형제와 순무. 어느 마을에 욕심 많은 형과 착하고 부지런한 동생이 살았어. 욕심 많은 형은 부자였지만 동생은 가난했지. 그래도 동생은 실망하지 않고 항상 부지런히 일하며 농사를 지었어. 어느 날 동생이 밭에 순무씨를 뿌렸는데 순무 뿌리 하나가 빠르게 자라더니 다 자랐을 때에는 어른 몸집보다 훨씬 더 크게 자라 있었지. 동생은 혼자 힘으로 순무를 뽑을 수가 없어서 마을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겨우겨우 순무를 뽑았어.
휴, 이렇게 커다란 순무를 어디에 쓰지? 살 사람도 없을 텐데.
고민하던 동생은 좋은 생각이 난 듯 금세 얼굴이 환해졌어.
임금님은 신기한 물건을 좋아한다고 하셨으니 임금님께 선물해야지.
동생은 커다란 순무를 수레에 싣고 임금님이 사는 궁전으로 향했어. 순무를 본 임금님이 깜짝 놀라며 말했지.
세상에 이렇게 큰 순무가 있다니 정말 신기하구나. 이런 귀한 선물을 내게 주다니 나도 큰 선물을 주어야겠군.
임금님은 동생에게 좋은 집과 넓은 밭, 가축들을 선물로 주었어. 동생은 이제 형보다 더 큰 부자가 되었지. 이 소식을 들은 형은 잔뜩 샘이 났어.
그놈이 나보다 더 큰 부자가 되었다고? 겨우 순무 따위를 임금님께 바쳐 부자가 되었다면.
난 훨씬 더 귀한 것들을 임금님께 바쳐야겠다. 그럼 내게는 더 큰 선물을 주시겠지.
형은 휘황찬란한 보석과 아름다운 비단, 값비싼 물건들을 닥치는 대로 싣고는 임금님을 찾아갔어. 임금님은 선물을 보자 기뻐하며 말했지.
이렇게 귀한 선물을 받고 나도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어떤 선물이 좋을까? 옳지. 저번에 농부에게 받은 커다란 순무를 주어야겠군.
형은 임금님에게 순무를 선물 받고 약이 올라 쓰러질 지경이었지. 결국 형은 악당들을 시켜 동생을 죽이라고 했어. 악당들은 동생을 잡아다 자루에 넣어 나무에 매다는데 말발굽 소리가 들려왔어. 악당들은 동생을 그대로 둔 채 달아났지. 동생은 거꾸로 매달린 채 자루 안에서 힘겹게 숨을 내뱉었어. 자루의 작은 구멍 사이로 밖을 내다보니 말을 타고 책을 보며 길을 지나는 한 젊은이가 보였지. 동생은 자루 안에서 젊은이를 향해 말했어.
이보시오, 당신은 온 세상을 다니며 지식을 얻으려는 것 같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무엇을 하시나요?
이 자루 안에 있으면 쉽고 빠르게 지식을 얻을 수 있지요.
그럼 저도 그 자루 안에 들어가 봐도 될까요?
물론이요. 우선 자루를 내려주시오.
동생은 자루 밖으로 나온 다음 젊은이를 자루 안에 들어가게 했지.
어떤가요? 지식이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나요?
동생은 한참 후 젊은이를 자루에서 꺼내주며 말했어.
지식을 쌓는 것도 부지런히 배우고 익혀야 하지요. 무슨 일이든지 쉽고 빠르게 얻으려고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오.
순무는 무가 아니라 배추라고? 사람 몸집보다 더 큰 순무라니. 밭에서 자라는 농작물이 사람만큼 크다면 임금님에게 바칠 만큼 신기한 물건이기도 할 거야. 실제로 사람보다 더 큰 농작물은 거의 없겠지만 말이야. 그런데 순무는 어떤 농작물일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무와는 다른 것일까? 사실 종류로 따진다면 순무는 무보다는 배추에 가까워. 무는 십자화과 무 속에 속하고 배추는 십자화과 배추 속에 속하는 채소야. 그런데 순무는 십자화과 배추 속에 속하거든. 양배추, 청경채, 겨자, 유채, 순무, 콜라비 등은 모두 배추 속에 속하는 채소이고 무, 알타리 같은 것이 무 속에 속하는 채소야. 순무는 재배 방법이 무와 비슷한데 짧은 재배 기간에 많은 양을 생산할 수 있어. 무보다는 수분이 적지만 단맛이 나고 순무잎에는 비타민이나 무기질 등의 영양분이 많아서 식품 가치가 높고 많은 사람들이 즐겨 먹어. 순무는 아주 오래전부터 유럽에서 재배되던 것이 다른 나라로 전파된 작물이라고 해. 우리나라에도 고려시대 때 순무의 씨가 약재로 쓰였다는 기록이 있을 뿐 아니라 조선시대의 각종 문헌에도 식재료나 약재로 쓰였다는 기록이 있단다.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자주색 순무가 재배되고 전국에서 재배되던 것이 점차 줄어서 지금은 강화나 김포 등의 일부 지역에서 재배되고 있어. 어린 순무 뿌리는 그대로 날것으로 먹거나 어린 잎을 요리해서 먹기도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김치로 많이 담가 먹지. 순무는 재배가 쉽고 그냥 먹기에도 좋으며 영양도 풍부하기 때문에 동서양의 군대 식량으로 널리 쓰이기도 했단다.
거꾸로 매달리는 걸 좋아하는 동물이 있다고? 이야기 속에서 욕심쟁이 형 때문에 동생은 자루에 갇힌 채 나무에 매달려 있었어. 만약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다면 사람이 나무에 거꾸로 매달린 채 오래 버티기는 힘들 거야. 하지만 거꾸로 매달리는 걸 좋아하는 동물이 있어. 동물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은 벌써 눈치를 챘을지도 모르겠구나. 그래, 바로 박쥐야. 박쥐는 만화 주인공으로 많이 등장했기 때문에 실제로 보지 않은 친구들에게도 익숙한 동물일 거야. 그런데 박쥐는 왜 거꾸로 매달리는 걸 좋아하는 걸까? 더구나 매달리기 좋은 발톱 덕에 편하게 매달릴 수 있고 심장과 혈관 구조 덕분에 머리로 피가 쏠리는 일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오래 매달려 있어도 어지럽지 않단다. 그리고 박쥐는 무릎 관절이 다른 포유동물에 비해 잘 돌아가기 때문에 거꾸로 매달린 상태에서도 쉽게 몸을 돌릴 수가 있어.